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릉 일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에 범띠 운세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음, 범띠 운세.
네.
어, 범띠는 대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평범하다 보시면 돼요. 어, 뭐, 좋다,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조금 평범하다 보시면 되는데, 우리 범띠생들에서 스물두 살, 어, 올해 스물두 살 되신 분들, 상반기에는 엄청나게 고민하셨을 거야.
네.
어, 왜냐면 내가 해야 될 일에서, 어, 찾아야 될 게 너무나 많아요.
음.
어, 스물두 살.
음.
어, 왜냐면 또 뭐 군대를 갔다 온 사람도 있겠지만 또 가야 되고, 어, 또 내가 취직도 해야 되는데 다시 뭐 복학을 해야 되는데, 어, 복학을 할까 아니면 돈을 벌까, 어, 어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셔야 돼요.
네.
근데 그 고민을 한다고 해서, 어, 뭐 계속 고민만 하라는 게 아니라, 어, 우리 스물두 살은 음력으로 시월 상달로 들어서서, 어, 시월 상달로 들었으면 조금 내가 풀리는, 어, 일이 있을 거예요.
네. 음.
어, 그리고 스물두 살 이제 범띠를 지나가서 서른네 살.
네.
음, 서른네 살은 조금 그 자리에서 머물기를, 어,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조금 마음이 답답할 수도 있고 내가 이리저리 움직인다 보다는 그 자리에서 내가 돈을 벌고 그 자리에서 일을 해야 되지만 서른네 살들은 조금 내 마음이 조금 산란한 시기가 분명히 옵니다.
네. 아, 네네네.
어, 상반기에서는 그랬지만 이제 하반기로 들어서서 음력 십일월, 응?
네.
십이월이 되면, 어, 또 하나하나 내가 자리를 잡아가라는, 어, 그런 형국이 되기 때문에, 어, 조금만 더, 어, 견디시고 그 자리에서 조금 머무시기를, 어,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올해는 그 자리를 지, 묵묵히 지키는 것이 해안이고, 내년을 좀 바라보는 게 더 좋다.
음, 음. 그쵸. 음, 어, 그쵸. 내년을 조금 바라봐서, 어, 내년 한 음력으로 이월, 삼월이 되면, 어, 내가 조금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어, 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네. 음, 네. 다음 나이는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어, 서른넷에서 이제 넘어가서 마흔여섯.
네.
어, 마흔여섯 분들은, 음, 내가 조금 움직이고 싶고 어떤 걸 더 하고 싶은, 음, 그런 애이실 거예요.
네.
올해 들어서. 어, 근데 내가 상반기에 들어서 금전이라든지 어떤 사업이라든지 그런 매매에 들어서서, 어, 볼 때는 고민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하지만, 어, 제가 이렇게 둘러봤을 때는 마흔여섯에서는 조금 실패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내가 이걸, 이게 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금전이든 뭐든 이게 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너무 또 앞서가다 보면은 조금 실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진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음력 구월, 시월이 돼야지, 어, 조금 열린다고 보여집니다. 음.
네.
다음 나이는 어떻게 되죠?
마흔여섯으로 이제 지나가면 오십여덟. 어, 오십여덟.
네.
이제 오십 줄에 들어서 이제 이 년밖에 안 남았죠. 어, 이제 육십 줄로 들어가시기가, 어, 이때 되면 이제 자식도 걱정이 되고, 어, 어떤 내 사업이나 어떤 내 직장이나 또 퇴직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여기에서도 내가 이런저런 고민을 해야 되지만, 어, 내가 어떤 직장이라든지 이직을 한다든지 내가 하고 있던 거를 퇴직을 해서 어떤 걸 다른 거를 시작을 한다든지 이런 고민이 조금 많으실 걸로 보여져요.
네.
근데 오십여덟에 우리 범띠생들은 음, 조금 내가 귀인이 찾아올 수 있다. 어, 귀인이 찾아와서, 귀인이 찾아와서 내가 동업을 하자는 게 아니고 귀인이 찾아와서 나한테 정보를 준다든가 손을 내민다던가 이런 좋은 기운으로 내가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십여덟 분들은 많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력으로 내가 구월, 구월이다, 시월이다, 십일월이다 어, 요렇게 들어서서 보면 좋은 일이, 어, 있을 걸로 보여져요.
선생님, 이런 말들이 있어요.
네.
어, 운세 컨텐츠를 이렇게 찍으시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네. 음.
운세가 맞네, 틀리네, 뭐 이런 좀 논란들, 뭐 이런 댓글들이 좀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선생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운세를 따진다면 우리가 평범하게 기준으로, 어, 그 해의 기준으로 나오는 그런 운세지만 이거를 사주를 각자 넣고 본다면 그 운은 달라집니다. 어, 그래서 그걸 보고 이게 맞네, 나는 맞는데 왜 아닐까, 나는 힘들어요, 나는 좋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부분들이 다 내 각기 사주, 태어난 연, 일, 월 다 틀리기 때문에, 어, 그런 게 틀리고, 똑같은 친구가 보러 오더라도, 같은 나이에 친구가 보러 오더라도 다 그 사람들의 사주와 걱정과 근심과 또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다 틀립니다.
네. 음, 네, 선생님 오늘 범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운세에 대한 의혹, 진실에 대해서 좀 알아, 알아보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